자, 이십칠 번 문제 풀이 시작해 볼게. 일차함수 에프엑스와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이차함수라고 했는데 둘 다 다항함수죠. 자, 둘을 곱해서 한번 더해서 한번 식을 만들어야 되는 거야. 우선 첫 번째 식 조건을 보시면 대놓고 분모가 영으로 가는 순간이 두 번 존재하죠. 그러면은 수렴값이 지금 존재하기 때문에 분자도 결국엔 영으로 수렴할 것인데 다항식이기 때문에 인수로서 식 정리를 해보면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일단 들어가 있어야 돼요. 왜냐? 영분의 영꼴을 우리가 상쇄시켜주기 위해서 일단 얘네 두 개, x 빼기 이라는 인수가 두 번은 영곱부 곱해져 있어야 돼. 그리고 어, 나머지 일 차식 형태가 있어야 되는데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이차함수와 별, 별개로 에프엑스는 최고차항 계수가 등장하지 않았죠. 그래서 얘를 생각했을 때 최고차항 계수를 k 정도로 설정해 놓으시고 나머지 일 차식의 인수를 뭐 x 빼기 알파 정도로 설정해 볼게요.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요 식을 x 빼기 이의 제곱에 kx 빼기 알파 쓰면 안 되나요? 어, 별 차이는 없어요. 그치? 이거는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위에 걸로 어, 식을 형태를 잡아 보겠다. 그러면은 두 번째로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도 지금 더해진 두 번째 식의 형태에서도 보시면은 분모가 지금 영으로 수렴하고 있죠. 분모가 영으로 수렴하고 있고 그 다음에 수렴했어. 그럼 결국엔 분자 또한 어디로 수렴할 수밖에 없다? 분자도 영으로 수렴해야 된다. 우린 여기서 어, 에프엑스 더하기 지이는 아, 지엑스는 지엑스는 어, 아, 요거를 영으로 수렴한다 라고 했으니까 인수로서 정리하는 것은 요 앞에서 이미 거진 요 일 차식 형태만 표현하면 되는 것으로 왔기 때문에 식설정보다는 요 식을 어떻게 활용해서 요 K하고 알파를 구할 수 있는지에 대한 관점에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아무튼 영분의 영꼴의 극한에서는 limit x가 이로 갈 때 분자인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도 영으로 수렴한다. 그래서 다항식이기 때문에 연속함수이기 때문에 요 함수값이 곧 극한값이다. 요거 하나랑 그 다음에 요 함수를 잠시 에이치엑스 정도로 치환해 볼게요. 그럼 요거는 에이치의 이가 영이라는 것으로 의미를 가져올 수 있고, 우리는 영분의 영꼴의 극한식에서는 꼭 두 개의 식조건을 확인해 봐야 되는데 단 미분이 전제되어 있을 때 x 빼기 이분의 에이치엑스 빼기 에이치이로 식변형을 가져오셔서 요게 평균 변화율이고 극한이죠. 그래서 h prime의 이, 다시 말해서 도함수가 되는 f prime x 더하기 g prime x에다가 이를 대입한 f prime 이 더하기 g prime의 이. 자, 그 값이 수렴값 육이다. 그래서 우리는 식조건을 요 두 개를 사용해서 여기 있는 알파와 k를 구하겠다. 그래서 실제로 일단 이를 대입해 보시겠습니다. 음, 그러면은 아, 대입을 해보겠다가 아니라 가정을 해야 되는 거다. 선생님 순간 잘못 얘기했으면 여기 더하기 여기 곱하기잖아. 그래서 에프엑스는 일 차고 지엑스는 이 차라고 했기 때문에 첫 번째 가정 에프엑스가 일단 k에 x 빼기 알파이고 지엑스가 x 빼기 이의 제곱인 경우, 두 번째가 에프엑스가 k 곱하기 x 빼기 이, 그 다음에 지엑스가 x 빼기 이 곱하기 x 빼기 알파인 경우. 자, 요 케이스를 살펴보셔야 돼요. 그래서 쌤이 에프엑스의 최고차항 계수를 k라고 잡기 위해서 요 앞에 k를 별도로 따로 쓴 게 그런 이유가 되겠습니다. 나눠놓기 편하게, 편하기 위해서. 자, 아무튼 어, 두 번째 요식도 전혀, 그치? 뭐 문제풀이 어, 큰 어려움 없는 거니까 이건 쌤의 기호야. 그치? 나는 이게 편해서야. 자, 상관없다는 거. 어떤 거를 먼저 시도해 볼까 해보면은 어, 밑에 거. 저는 밑에 거 시도해 볼게요. 자, 요거에 의해서 에프이는 영이고요. 지의 이는 영이죠. 어, 다 확인되는 부분이죠. 그럼 여기서는 에프의 이는 대입하시면 k 곱하기 이 빼기 알파, 그쵸? 요게 영이어야 하고요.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알파는 이가 될 수밖에 없어요. k가 영일 수는 없잖아요. 그쵸? 그 다음에 지의 이는 당연히 영이고요. 됐죠? 자, 요렇게 해서 각각의 식에서 첫 번째 조건은, 아, 뭐야, 이거 다 안 잡혀. 오, 짜증나네. 어? 뭐 문제지? 어, 잡혔어. 요렇게 다 잡혔어. 요렇게 다 잡혔어. 그래서 공간을 좀 만들려고 두 가지 다 의미 있는 해석을 다 만들었지만 두 번째는 아쉽게도 알파나 K 중에 뭐 하나를 구해올 수는 없는 상황이었어. 자, 두 번째 식조건 미분한 도함수에서 이를 다 대입해 봐야 돼. 에프프라임 x는 도함수가 k고요. 지프라임 x는 요거는 계산하면은 앞에 거 미분하면 x 빼기 알파, 뒤에 거 미분하면은 x 빼기 이, 그래서 이엑스 빼기 이 빼기 알파. 자, 여기서는 에프프라임 x가 여기서도 k, 그죠? 그 다음에 지프라임 x는 얘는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오겠죠. 자, 여기다 이제 각각 다 얼마를 대입한다? 이를 대입해보자. 이를 대입해보자. 이를 대입해보시면 얘는 그냥 k고 얘는 영이고, 자, 여기다가 이를 대입하면 k고 이를 대입하면은 이 대입했으니까 사, 지프라임의 이는 사 마이너스 이 빼기 알파, 그러면은 이 빼기 알파. 그래서 결국엔 k와 이 빼기 알파를 더했을 때 얼마? 육이 나와야 되는 거고, 요 위의 식에서는 이를 대입했으니까 영이죠. 그러니까 k는 어, k하고 영을 더했으니까 k 더하기 영은 이게 육이 돼야 되는 거고, 그럼 k 값은 육, 알파는 이라는 식정보가 지금 만들어지게 되는 거고, 여기 식에서는 지금 우리가 음, 식 하나, 그치? 어, 요렇게 식이 정리가 되네. 어, 그렇다면 음, 문제에서 우리가 구라는 식 조건을 안 썼는데, 그네, 여기서 식 하나를 덜 만들었네. 그래서 여기다가 limit x가 이로 갈 때 극한식 적용하시면 x 빼기 이의 제곱, 그러면은 요거 그 다음에 x 빼기 이의 제곱, 그 다음에 x 빼기 알파의 k까지. 오케이. 그러면은 약분하시면 limit x가 이로 갈 때 k에 x 빼기 알파, 그럼 요거 k의 이 빼기 알파는 구까지. 어, 감사합니다, 선생님. 그래서 요거 식까지 포함해서 우리가 계산해야 되는 거를 놓친 거야. 그러면은 일 번 상황에서 마무리를 먼저 해볼게. 요게 가능한 부분인 건지. 그러면 일 번 상황에서 지금 알파가 이가 나왔거든요. 그럼 알파에다 이를 대입하시면 구가 나올 수가 없어요. 일 번이 아니었던 거네. 그치? 그러면은 결국엔 요거랑 요거를 연립해서 어, 알파 값, k 값을 구해 놓으셔야 되는 문제였던 거야. 됐지? 자, 요렇게 해서 산수만 쌤이 안 했거든. 마무리 지을 테니까 산수까지 해서 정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마무리할게요.